경찰 폭넓은 법리 적용, 변호사 없이 대응 시 위험 사례는 경찰이 사건 관련 법리를 폭넓게 해석하며 조사를 진행할 경우 변호사 없이 대응하면 진술과 증거의 법리적 의미를 정확히 파악하지 못해 사소한 진술 차이만으로도 혐의가 확대되거나 불리하게 평가될 위험이 높습니다. 현실적으로 변호사는 사건 기록과 증거를 면밀히 검토하여 적용 가능한 법리를 예측하고 조사 전 예상 질문과 함정을 전략적으로 설계하며 조사 중 불리한 질문에는 즉시 대응할 수 있는 논리를 제공합니다. 또한 수집된 증거의 적법성과 신뢰성을 검토하고 불리한 자료에 대한 반박 논리를 준비하여 향후 형사 절차에서 방어력을 극대화합니다. 따라서 폭넓은 법리 적용 상황에서는 초기 단계부터 전문적 조력을 통해 조사 전략, 진술 관리, 증거 검증을 체계적으로 수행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